그곳이 어디든 눈을 뜨면 날마다 다른 세상이 펼쳐질 것이다. 삼십칠 기 애정촌은 특별한 곳에 있다. 남자 일 호. 그는 데뷔 십구 년 차 방송인이다. 남자 이 호는 섬세하다.
들었습니까?
남자 삼 호. 그는 부담 없이 편하게 다가갈 수 있을 것만 같은 남자다. 여자 일 호가 도착했다. 여자 이 호는 털털하다.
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
네.
투고 삼과 고저스 풀뿌리 아싸라병.
나 정마담이야. 또 봐요, 아가씨.
네, 안녕히 가세요.
아, 어린 게 말 받아치는 것 봐. 싸가지 없이.
혹시나 대마에 쓰다 뽀록 나면 저 망치로 손모가지 분질러 놀란 게.
에이구, 뭐 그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십니까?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? 자, 길이 하시죠.
야, 이놈들아, 노름도 목숨 내놓고 하는 거야. 응? 산전수전 다 겪은 내가 쩔 줄 아냐?
투고.
아, 저 죽습니다.
미션 성공. 스톱.
왜 이러세요?
자, 지금부터 선수끼리 화끈하게 놀아봅시다.
오케이.
안 됐군. 스톱.
이 돈 착한 데 쓰겠습니다.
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?
후달리냐?
후달려? <laughs>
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잠깐.
참 어색하다. 이 어색한 순간이 누군가에겐 잊지 못할 첫 만남의 추억이 될지도 모른다.